오늘 알아볼 이야기는 농지연금 가입 조건 변경 소식입니다. 농사를 짓지 않아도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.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? 오늘 알려드릴 뉴스 출처는 바로 한국농어촌공사입니다. 그렇다면 농지연금이란 무엇일까요? 쉽게 말해 나이가 많은 농민분들이 오랫동안 농사지어온 땅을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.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하자면 땅은 그대로 소유하고 있으면서 매달 생활비를 받을 수 있다는 아주 매력적인 제도인 셈이죠. 기존에는 농사를 직접 짓고 있어야만 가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은퇴 후 농사를 짓지 않는 분들은 아쉬움이 컸을 텐데요. 하지만 이제부터는 조건이 확 바뀝니다. 농사를 직접 짓지 않아도, 즉 본인이 직접 농사를 짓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줘도 농지연금에 가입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물론 모든 경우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몇 가지 변경된 조건들을 충족해야 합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바뀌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? 첫째, 가입 가능 연령이 낮아졌습니다. 이전에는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만 농지연금에 가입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육십 세부터 가입할 수 있도록 문턱이 낮아졌습니다. 둘째, 농지 면적에 대한 제한이 사라졌습니다. 예전에는 일정 면적 이상의 농지를 소유한 경우 가입이 어려웠지만 이제는 넓은 땅을 가진 분들도 아무런 걱정 없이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정말 희소식이죠? 셋째, 임대 농지도 가입이 가능해졌다는 점입니다. 본인이 직접 농사를 짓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주고 있는 농지도 이제 농지연금 가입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주목할 점은 임대를 주고 있다면 원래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무려 오 퍼센트나 더 많은 금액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농지연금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? 농지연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 확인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한국농어촌공사 콜센터 천오백칠십칠 칠천칠백칠십로 전화하거나 농지은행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에프비오 오 케이알을 방문하시면 됩니다. 전화 상담 예약도 홈페이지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해보세요. 농지연금은 고령 농민분들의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이지만 가입하기 전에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첫째, 중도 해지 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. 둘째, 농지를 담보로 제공하기 때문에 연금 지급 기간 동안에는 해당 농지를 함부로 팔거나 다른 담보 설정을 할 수 없다는 점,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번에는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